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힐러들의 힐량 테스트인데요. 메르시, 아나, 루시우, 모이라, 젠야타, 브리기테, 바티스트 총 7명의 힐러진들이 오버워치에 존재를 합니다. 이 7명의 힐러진들이 아군에게 힐을 주는 방식과 스킬은 다양합니다. 이 7명의 힐러진들이 동일한 조건에서 얼마나 힐이 빠르게 들어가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즉 힐러들의 기본 힐량에 따라서 피 게이지가 채워지는 시간은 달라지겠죠. 일단은 동일한 거리, 오직 기본 힐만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피200 게이지를 얼마나 빨리 채우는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 루시우의 경우에는 번외로 volume up까지 했을 때의 경우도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
챙겨드리죠.
실험 결과 아나, 모이라, 바티스트의 경우 2초대, 메르시, 브리기테는 3초대, 그 외 시간으로는 젠야타와 루시우가 있습니다. 루시우의 경우 한번 volume up을 할 시 5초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. 힐을 빨리 채울수록 그 영웅의 기본 힐량이 많고 힐이 늦게 채워질수록 그 영웅의 기본 힐량이 적다는 말이겠죠. 하지만 이 실험은 각 영웅들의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 한타와 명중률 고려가 없이 진행된 실험이기 때문에 기본 힐량이 적다고 하여 그 영웅이 무조건 별로라는 뜻이 아니며 기본 힐량이 많다고 그 영웅이 무조건 좋은 영웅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아나의 경우 기본 힐량은 높지만 재장전 시 힐 로스와 본인의 에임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영웅이며, 모이라의 경우에도 좌클릭의 게이지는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클릭과 사용 비율을 잘 조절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. 젠야타 또한 기본 힐량은 다소 낮지만 적군에게 부조화를 걸어서 아군이 당하기 전에 부조화 영웅 포커싱으로 적군을 녹여버리는 장점과 초월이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잘 맞는 영웅을 선택하셔서 플레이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실험의 결과는 본인이 힐러를 할 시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